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정말 흥미진진한 소식을 가지고 왔습니다. 2025년 9월 출시 예정인 아이폰 17 시리즈의 공식 더미 모델이 공개되었는데요. 이를 통해 확인된 24가지 주요 업그레이드 사항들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애플이 준비한 이번 라인업은 그야말로 혁신의 연속입니다. 아이폰 17, 아이폰 17 에어, 아이폰 17 프로, 그리고 아이폰 17 프로 맥스까지 각 모델마다 놀라운 변화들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먼저 가장 주목받는 모델인 아이폰 17 에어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이 모델의 첫 번째 특징은 바로 초슬림 디자인입니다. 두께가 단 5.5mm로 현재 가장 얇다고 알려진 갤럭시 S25 엣지보다도 더 얇습니다. 이는 아이폰 역사상 가장 얇은 디자인으로 휴대성을 극대화한 설계라고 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티타늄 섀시를 채택했습니다. 이는 프리미엄 소재인 티타늄의 내구성과 고급감을 동시에 확보하면서도 기존에 문제가 되었던 Bendgate 이슈를 완전히 해결한 설계입니다. 세 번째는 A19 프로 칩의 탑재입니다. 다만 프로 모델보다는 한 개 적은 코어를 가지고 있어 성능과 효율성의 완벽한 균형점을 찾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네 번째 특징은 6.6인치 대화면입니다. 기존 표준 모델들이 상대적으로 작은 화면을 가졌던 것과 달리 이번엔 대화면을 제공합니다. 초슬림 디자인과 대화면의 조합은 사용자에게 전례 없는 몰입감을 선사할 것입니다. 다섯 번째로는 48메가픽셀의 단일 카메라를 탑재했습니다. 단일 카메라임에도 불구하고 고품질의 사진과 영상 촬영이 가능하며 2in1 카메라 기능이 추가될 가능성도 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애플이 자체 개발한 C1 5G 모뎀과 새로운 블루투스 와이파이 칩이 탑재됩니다. 이를 통해 배터리 수명이 획기적으로 개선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제 아이폰 17 프로 모델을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주목할 점은 트리플 48메가픽셀 카메라 시스템입니다. 모든 후면 카메라가 48메가픽셀로 업그레이드되어 8K 동영상 녹화가 가능해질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세 카메라 간 전환 시에도 끊김없는 매끄러운 촬영이 가능합니다. 두 번째는 완전히 새로워진 카메라 범프 디자인입니다. 기존의 사각형 범프에서 벗어나 전체 폭을 가로지르는 새로운 디자인을 채택했습니다. 이는 시각적으로 훨씬 더 강렬한 인상을 줄 것으로 예상됩니다. 세 번째 특징은 알루미늄 일체형 섀시입니다. 맥북 제조 방식과 유사하게 디스플레이 면에서 아래쪽으로 밀링 가공된 일체형 알루미늄을 사용합니다. 이를 통해 내부 공간 활용도가 크게 증대될 것 같습니다. 네 번째로는 반사 방지 디스플레이를 도입했습니다. 최근 애플 직원이 사용하는 모습이 포착된 사진에서 확인된 바와 같이 화면 반사를 현저히 줄인 새로운 코팅이 적용됩니다. 다섯 번째는 최상위 AP인 A19 프로 칩입니다. 6개의 GPU 코어와 12기가 램을 탑재하여 애플 인텔리전스 기능을 최상의 성능으로 구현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새로운 맥세이프 자석 배열이 적용됩니다. 기존 액세서리와의 호환성은 유지하면서도 새로운 배열로 개선된 사용성을 제공할 예정입니다. 이제 표준 모델인 아이폰 11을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개선점은 6.3인치로 확대된 디스플레이입니다. 기존 6.1인치에서 6.3인치로 커져 프로 모델과 동일한 화면 크기를 제공합니다. 두 번째로는 새로운 A19 칩셋을 탑재합니다.
초기에는 기존 A18 칩셋을 유지할 것이라는 루머가 있었지만 다행히 새로운 칩셋으로 업그레이드됩니다. 세 번째 특징은 많은 사용자들이 기다려온 120Hz 주사율 지원입니다. 다만 프로모션 기술은 지원하지 않는 고정 120Hz 방식으로 Always On Display 기능은 제공되지 않습니다. 네 번째로는 전면 카메라가 대폭 업그레이드됩니다. 수년간 12메가픽셀을 유지해왔던 전면 카메라가 24메가픽셀로 업그레이드되며 이는 전체 아이폰 11 시리즈에 공통으로 적용됩니다. 다섯 번째는 울트라 와이드 카메라의 성능 개선입니다. 프로 모델 수준의 성능을 제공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마지막으로는 효율성이 개선된 애플 C1 모뎀이 탑재됩니다. 6.3인치 대화면과 함께 배터리 수명이 크게 개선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제 이번 시리즈의 최상위 모델인 아이폰 17 프로맥스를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특징은 아이폰 역사상 최대 용량인 5000mAh 배터리입니다. 이는 하루 종일 사용해도 충분한 배터리 수명을 보장할 것입니다. 두 번째로는 48메가픽셀 텔레포토 카메라로의 업그레이드입니다. 기존 12메가픽셀에서 48메가픽셀로 업그레이드되어 5배 줌 촬영 시에도 훨씬 선명한 화질을 제공합니다. 세 번째 특징은 프로맥스 전용 periscope 카메라입니다. 5배에서 8배까지 동적 줌을 지원하는 자기 렌즈 설계 방식을 채택했습니다. 네 번째로는 vapor chamber cooling 시스템이 도입됩니다. 고성능 프로세서의 열을 효과적으로 관리할 수 있는 고급 냉각 시스템입니다. 마지막으로는 25W 고속 무선 충전을 지원합니다. CHI2 기술을 활용한 third party 맥세이프 충전으로 무선 충전 속도가 크게 개선될 것입니다. 지금까지 아이폰 17 시리즈의 24가지 주요 업그레이드 사항들을 살펴봤습니다. 2025년 9월 애플 이벤트에서 공식 발표될 예정인 이 라인업은 정말로 혁신의 결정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특히 에어 모델의 초슬림 디자인과 프로 모델들의 대폭적인 카메라 업그레이드는 스마트폰 시장에 새로운 패러다임을 제시할 것으로 보입니다. 여러분은 이 중 어떤 기능이 가장 기대되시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들려주세요. 그리고 더 많은 애플 관련 소식을 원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욱 흥미로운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이 세상 모든 사람과 소통하는 온라인 플랫폼 소통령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